곡소리 나는 코인 시장, 비트코인 어디까지 내릴까요? 트럼프가 5개의 코인을 미국의 전략 자산으로 활용하겠다며 보도자료와 뉴스로 나온 지 일주일도 되지 않은 지금 코인 시장의 분위기는 암담하기만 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어디까지 내려갈지, 반등할 수 있을지, 나는 지금 어떻게 해야 하는지 궁금하시다면 오늘 브리핑 주목해주세요. 시작에 앞서 안내드리자면 제 브리핑은 사실을 기반으로 한 기술적 분석임을 강조드립니다. 가령 지난 1월 비트코인의 최고점은 10만 9,588입니다. 이번 주 주봉의 22평선은 93,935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와 같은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를 해석하고 적용하는 것은 사람마다 또는 전문가마다 조금씩 다를 수는 있겠지만 저는 최대한 사실을 기반으로 한 기술적 분석을 한다는 점 안내드리며 본 브리핑에서 안내되는 매수자리는 해당 구간에서 사라가 아닌 나는 해당 구간에서 살 것이다 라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제 의견을 참고하시되 합리적 의사결정에 따른 판단은 본인의 몫이라는 점 안내드리면서 2025년 3월 10일 주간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보고 계신 차트는 비트코인 주봉입니다. 보조지표는 볼린저 밴드와 60SMA 이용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트에서 확인하셔야 하는 모니터링 포인트 세 가지 안내드립니다. 첫 번째는 비트코인의 직전 고점입니다. 현재 73,777에 위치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볼린저 밴드 하단의 가격인데요. 직전 고점보다 살짝 높은 76,000 구간에 위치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60SMA의 위치입니다. 약 72,500에 위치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 포인트 잡으면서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주의 주봉은 볼린저 밴드의 중앙이 되는 20MA를 하방으로 이탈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전주에 꼬리를 말아서 종가로 방어했던 모습과 차이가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캔들의 종가는 20MA를 하방 이탈했다. 여기죠? 동의하시죠? 다음으로 그 전주의 저가는 아직 하방 이탈하지 않았다. 보이시죠? 아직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위 두 가지 사실을 토대로 우리는 이번 주의 시나리오를 준비해야 합니다. 논리의 흐름에 따라 다시 두 가지 시나리오와 대응 소개해드립니다. 중기 A 시나리오, 현 구간에서 직전 저가를 이탈하지 않고 반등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는 최대 상승폭을 20MA까지 설정할 수 있겠습니다. 단순 손익비로 봤을 때 약 5%의 손실을 담보로 14%의 수익을 볼 수 있는 손익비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만 아직 매수 근거가 부족합니다. 단순히 많이 내렸으니까 많이 오를 것이다 라는 초보적인 생각으로 시장가 매수를 할 수는 없으니까요. 따라서 더 작은 프레임인 일봉과 4시간봉 순으로 살펴보면서 작은 프레임에서 발생하는 매수 신호에 대해서 모니터링 해야 되겠습니다. 만약 신뢰할 수 있을 만한 매수 신호가 발생한다면 저는 과감히 매수해볼 생각입니다. 따라서 이번 주의 주요 모니터링 포인트는 지난주 비트코인의 저가인 78,258을 하방 이탈하는지, 하방 이탈하지 않는다면 작은 프레임에서 매수할 수 있는 근거가 발생하는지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중기 B 시나리오입니다. 직전 저가인 78,258을 이탈하는 경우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어디까지 내려서 반등이 나올 것인가를 고려해야 하는데 가장 유력한 후보군은 앞서 설명드렸던 볼린저 밴드의 하단인 76,000에서 60MA가 위치한 72,500까지입니다.
주봉인 관계로 해당 구간에 레인지가 제법 있는 부분과 undershooting이 나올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하여 직전 고가가 위치하고 있는 73,800 라인부터 72,500까지의 매수를 계획한다면 조금 더 현실성 있는 매수 계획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저는 만약 하락이 진행된다면 패턴 형성 없이 빠른 속도로 도달할 수 있다고 생각되어 중기 A 시나리오와 별개로 매수 주문을 미리 걸어 놓겠습니다. 다음으로 일봉 살펴보겠습니다. 2월 17일경 20MA과 60MA가 데드 크로스가 난 것을 확인할 수 있고 큰 하락 이후 되돌림이 있었지만 20MA를 넘지 못하고 추가적인 하락이 이어졌습니다. 현 구간에서 반등에 성공한다고 해도 20MA의 저항이 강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20MA의 위치는 현재 89,400 부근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8시간 봉입니다. 봉마감이 10분 정도 남았고 현재 양봉으로 진행되고 있지만 신뢰할 수 있는 매수 신호인 상승장악형으로 마감하기에는 힘에 부쳐 보입니다. 직전 음봉을 상회하는 크기의 장대 양봉이 나온다면 다음 캔들에서의 매수를 준비할 수 있겠습니다만 아쉬운 마감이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8시간 봉에서는 작은 삼각수렴이 예상됩니다. 만약 금일 미장 시간에 하단 직전 저가를 빠르게 이탈하지 않는다면 이번 주 최대 다음 주까지 삼각수렴 안에서 지지부진한 장세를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금일은 이더리움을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보시는 차트는 이더리움 일봉입니다. 비트코인보다 낙폭이 더 심했던 이더리움인데요. 비트코인 일봉과 60MA의 위치를 비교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의 경우 볼린저 밴드 상단에 더욱 근접하고 있죠. 그만큼 빠르게 하락이 진행되었다는 뜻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상승 반전이 지지부진한 가운데 이더리움의 경우 double bottom 패턴을 형성하며 반등 중에 있으며 비트코인에 비하여 매수세도 제법 있는 편입니다. 이번 주에 반등이 진행된다면 비트코인보다는 이더리움이 주도하지 않을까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낙폭이 크기 때문에 그 되돌림 또한 클 것이라고 예상하기 때문입니다. 이더리움 8시간 봉입니다. 윗꼬리 없는 양봉으로 마감되어가는 중이며 상승장악은 아니나 상승형태형 캔들로 판단하고 매수를 진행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저가를 손절 잡고 봉마감에서 매수 포지션 진행했습니다. 텔레그램 통해서 미리 안내드리고 매수 인증했었죠. 영상 브리핑을 준비하고 있는 지금 약 2%가량의 상승이 진행되어 수익 중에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수익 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최대 목표가는 60MA가 내려오고 있는 2360 정도를 단기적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만 아직 하락장인 점을 고려하여 전략적인 단기 수익 실현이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목표 가격을 2360으로 잡았으나 현재 장세가 불안하시다면 8시간 봉에 22평선이 있는 2160이나 볼린저 밴드 상단 2290을 각각 1차, 2차 타겟으로 잡으며 분할 익절 하신다면 수익 실현에 좋은 타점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께서 명심하셔야 하는 점은 타점과 타이밍을 잘 잡았어도 수익 실현까지 해야 내 돈이라는 점입니다. 기회가 있을 때 필요한 만큼 수익 실현함으로 리스크 관리 신경 쓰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브리핑까지 봐주시는 분들을 위한 보너스 시황입니다. 보고 계신 차트는 나스닥 주봉 차트입니다. 코인이 나스닥과 커플링하여 움직이는 거 모르시는 분들은 없죠? 나스닥 시황까지 참고하셔서 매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스닥은 지난 2023년 3월 60SMA를 상방 돌파하여 지금까지 약 2년간 상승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이평선에 근접한 가격까지 하락하면 급격하게 꼬리를 말아서 올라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2월 19일을 기점으로 약 3주간 큰 하락을 했지만 전체적인 차트의 모양새를 보면 아직까지는 틀림없는 상승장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나스닥이 하락할 수도 있고 이어서 하락장이 될 수도 있지만 2년에 가깝게 이어오던 상승장을 지금 당장 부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소위 retest가 있을 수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볼린저 밴드의 하단에 위치한 캔들에서 반등이 진행된다면 못해도 볼린저 밴드의 중앙에 위치하고 있는 20MA를 한 번쯤 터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중에 하락을 하더라도 60MA에서 반등하여 20MA까지는 터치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이어서 나스닥 일봉 살펴보겠습니다. 중요하게 보셔야 하는 점은 아랫꼬리를 길게 남긴 직전 캔들입니다. 현재 프리장에서는 하락하고 있지만 본장에서 해당 저가를 이탈하는지 여부를 보시면 오늘자 본장 무빙이 보일 것으로 생각됩니다. 만약 저가를 이탈한다면 반등이 나오더라도 일시적인 반등으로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높지만 저가를 지켜주고 아랫꼬리를 길게 뽑아준다면 유의미한 상승전환의 지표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나스닥 1시간 봉입니다. 지난 6일부터 시작된 하락에서 B점을 만들고 현재 시점을 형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0.114에 위치한 나스닥을 매수한다면 직전 저가를 손절 잡았을 때의 D점은 최소 20,587포인트로 산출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이 나스닥의 반등 신호가 되지는 않습니다만 매수 관점에서 봤을 때 현 구간은 베팅하기에 아주 좋은 구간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만약 저와 같은 신호를 읽고 버거형들이 미장에서 시원하게 매수를 긁어준다면 좋은 결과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기도해보겠습니다. 금일 본장에서 나스닥의 움직임을 함께 살펴보신다면 참고할 수 있는 지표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양봉으로 스타트를 하는지 음봉으로 스타트를 하는지가 중요합니다. 오늘 일봉 마감에 따라서 내일 브리핑의 향방이 달라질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행 상황에 따른 추가 브리핑은 텔레그램 통해서 진행하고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 참고하셔서 채팅방에 입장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